안녕하세요. 한능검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역사 전문가 경석쌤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에도 육십삼 회 한능검 해설로 왔는데요. 자, 육십삼 회 한능검 심화편 여러분들 어때서, 어떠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제가 처음에 이 문제를 봤을 때, 아, 제가 이제 여러분들 보통 이 강의를 위해서 한 세 번 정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풉니다. 근데 첫 번째 풀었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던 어떤 총평이랄까요? 총평은 첫 번째만 제가 탁 풀었을 땐, 아, 이거 초반에 조금 약간 고전하겠다. 그러니까 처음 부분에서 시간을 많이 뺏기겠다. 즉 고구려, 백제, 신라와 관련된 사료가 좀 어렵겠구나 라고 처음에 느낌이 들었고요. 두 번째 풀었을 때 느낌은 뭐냐면 어, 크게 변한 거 없네. 뭐와? 바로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즉 육십이 회까지 있었던 한능검 심화편하고 그렇게 다르진 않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근현대사 부분까지 가시게 되면, 특히 현대사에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아주 촘촘하게 연도보다는 어느 정부 시절에 있었던 일이냐 이렇게만 가시면 현대사까지 무난히 가, 아, 가겠구나 이렇게 느꼈고요. 제가 세 번 풀었을 때 느낀 점 뭐냐면요, 올해도 이렇게 가겠구나. 즉 어, 굉장히 심화편이지만 심화 안에서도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쭉 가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보다, 제가 분명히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육십이 회까지 한능검에서는 어, 굉장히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올해 육십삼 회에서는 그렇게 걱정을 하지는 않아도 되겠다. 그리고 저 스스로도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특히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문제를 풀겠지만 기본적으로 어, 어떤 힌트가 있으면 그 힌트에서 헷갈리는 함정 같은 선지들이나 자료가 등장하는데요. 함정이 전혀 없었다. 그냥 딱딱 이 A라는 힌트가 있으면 정답은 B다라고 도식적으로 갈 만큼의 문제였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육십사 회, 육십오 회 준비하시는, 특히 심화편 준비하시는 수험생 입장에서는 조금 기분 좋게 가셔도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먼저 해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였는데요. 일 번은 뭐 여러분들 떡하니 이렇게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먹도끼를 줬다. 그래서 구석기 시대로 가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었다 보시면 좋겠고요. 자, 한능검 처음 풀어, 풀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 말풍선이라고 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예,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 말풍선에 결정적 힌트들이 팍팍팍 들어갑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경기도 연천군 전곡리라고 해서 나왔고요. 그리고 바로 여기 나왔던 주먹도끼라는 것을 명확하게 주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구석기 시대라고 잡으시면 되겠고요. 이 말풍선의 얘기는 굉장히 뭐랄까요? 우리가 이 문제를 맞췄다 틀렸다를 떠나서 한능검을 하는 기본, 즉 우리가 한국사를 제대로 이해하자라는 건데 이런 거예요. 구석기 시대가 약간 고고학자들 간에, 역사학자들 간에 특히 고고학자들 간의 어떤 자존심 싸움 이런 거예요. 야, 인류의 뿌리는 유럽이야 혹은 아프리카야 라고 보는 거죠. 에이, 아시아는 우리가 전해준 거야. 그래서 여기 말하는 이 바로 아슐리안형, 말 그대로 프랑스에 있는 아슐, 세인, 이 성, 이 아슐리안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그 아슐리안이라는 곳에서 발견된, 즉 유럽에서만 혹은 아프리카에서만 전기 구석기 시대가 있지 아시아에 있겠냐라고 했는데 덜컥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이른 시기, 즉 전기 구석기 시대 유물이었던 주먹도끼가 나온단 말이에요. 자, 따라서 봐. 야, 유럽하고 아프리카 니들만 굉장히 아주 오래전부터 어떤 인류의 뿌리를 갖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뒤집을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말풍선 얘기 제가 장황하게 풀어드렸고요. 바로 키포인트만 잡으시면 여러분들이 바로 구석기 시대라고 가자. 그래서 일 번 소를 이용한 깊이갈이, 이거는 뭐 여러분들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하고도 전혀 상관없다. 철기 시대 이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이 번 빗살무늬 토기에 식량을 저장하였다. 아주 쉽게 빗살무늬 토기가 나왔으니까 신석기로 가시면 되겠고요. 자, 지배층 나왔고 고인돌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뭐 계급이 있는 사회에 지배와 피지배가 나오니까 그런 여러분들 청동기 시대라고 잡으시면 되겠고요. 자, 사 번 거푸집을 사용해서 세형동검을 제작하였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세형동검 나오면 한반도의 독자적인 청동기 문화, 그런데 그것이 철기 시대 때 가면 이런 얘기예요. 철기 시대라고 해서 무조건 백 퍼센트 철기만 쓰는 건 아니니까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남는 게 오 번밖에 없다 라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꽉 잡고 갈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굴이나 강가에서 특히 여기 여러분들 연천군 전곡리 제가 직접 답사다 갖고 왔는데요. 한탄강, 딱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 한탄강. 한탄강의 바로 그 주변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강가에 막집에서 거주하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갈까요? 밑줄 그은 이 나라에 대한 얘기인데요. 자, 이 나라 하면 여러분 이제 한능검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패턴이 있어요. 첫 번째에서 일 번 문제에서 구석기냐 신석기냐 청동기 했으면 이 번에서는 뭐 고조선 아니면 고조선 이후에 등장하는 여러 나라의 성장이라고 해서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나라에 대해서 봤더니 철기 문화고 함남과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안지대다. 그럼 머릿속에 옥저, 동해, 근데 강원도가 있으니까 동해라고 갈 수 있는 거고요. 그런데 뭐 결정적으로 읍군 삼로가 있고요. 단궁, 바하마, 반화피, 이거 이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동해의 특산물입니다. 단궁, 과하마, 반화피 딱 나오기 때문에 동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결정적으로는 책화인데 이 이 번 문제는 이 점짜리 문제인데 굉장히 많은 힌트를 동해에 관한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부었다. <laughs> 그러면 동해와 관련된 것 중에 쏟아붓지 않은 게 뭐냐? 바로 동무, 동해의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다라고 잡으시면 되겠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은 많이 나왔죠. 신성 지역의 소도, 시옷, 시옷. 그래서 시옷, 삼한이다. <laughs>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고요. 이 번이 어렵습니다. 자, 작년부터 계속해서 선지 속에서 굉장히 어려운, 어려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때 본 적 없는, 심지어 수능에서도 본 적 없는 그런 아주 정말 사료 속에 나오는, 이거 삼국사기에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선지가 나오는데 그게 굉장히 엉뚱하게도 뭐 똥딴지 마냥 <laughs> 예, 정답과 거리가 먼 어려운 선지가 있다. 그래서 어, 내가 공부 안 했는데 처음 보는 선지에 대해서 당황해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포상 팔국의 난 진압은 신라하고 관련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경상남도에 있었던 여덟 개 국가, 소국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 얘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세기에 있었던 신라가 경남에 있었던 이 여덟 국을 예, 점령했다, 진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신라가 점점점 팽창하는 와중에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에 삼국유사에 실린 김알지 나오니까 당연히 이것도 신라다. 그래서 두 가지는 신라와 관련된 얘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 번에 마가, 우가, 구가, 저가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마가, 우가, 저가, 구가 부여죠. 사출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으로 넘어갈까요? 저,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처음 부분이 좀 어렸을 때, 어렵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바로 이 선지예요. 근데 이 선지에서는요, 우선 첫 번째 가에서는 부여씨가 나와서 이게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어요. 하, 왕의 성이 부여씨니까 그럼 여러분 이거 부여인가? 고구려인가 했는데 뒤에 쭉 보시면 뭐가 있냐면 여러 가지 힌트가 있는데요. 여기 오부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방령도 있고요. 그 다음에 덕설, 달설죠. 뭐뭐 솔로 끝나면 백제 관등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솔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혹은 아주 예전에 한국사를 배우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방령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예를 들어 밑에 나오는 고구려 하면 욕살이나 최근에 나왔던 철여근지라는 선지가 있고요. 아, 단어가 나오고요. 이쪽에서는 백제에서는 방금 말씀드렸던 방령 혹은 솔자로 끝나는 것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구려와 백제를 구분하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 자, 여기 보면 철여근지, 바로 고구려의 지방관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욕살도 있고요. 고구려 후기 가면 철여근지가 이제 등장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구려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가의 백제가 범금 팔조일 리는 없죠? 이제 여러분들 고조선의 팔조포비라고 하지 않고 사료 그대로 범금 팔조라고 한다. 고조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 가 거란도 일본도 등 나오면 뭐예요? 여러분들 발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발해 신라도만 있었던 건 아니다. 심화편 보시는 분들은 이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에 보니까 태학과 경당, 고구려의 최고 교육기관과 그다음 지방에 있었던 예, 이렇게 교육기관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구려라고 잡으시면 되겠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자, 사 번 정삼회. 여기서 거꾸로 저는 선지에서 힌트가 있었어요. 정삼회의니까 백제잖아요. 가가 백제란 말이에요. 근데 나로 이렇게 헷갈리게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건 백제 선지니까 가야 된다라고 예, 지키시면 되겠고요. 자, 백제라고 혹시 몰라 써드릴게요.
자, 오 번에 가나, 그럼 백제하고 고구려잖아요. 골품에 따라 이러면 무조건 신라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밖에 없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갈까요? 사 번은 이제 시기를 맞추는 문제죠. 사실은 역사교사들이 혹은 출제자들이 가장 내기 편한 문제가 이거 어느 시기냐 이렇게 해서 놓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도 보면 너무 이건 여러분들 사실 일 점으로 줘도 되는 문제예요. 왜냐면 계백이 나오고 황산벌 전투라고 명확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전투 이후에 어떻게 된 거예요? 백제는 망한다. 그러면 백제가 망하기 전 육백육십 년 전 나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사 번부터 약간 느낌이 삼 번에서 탁 막혔다가 사 번에서 여러분들이 뭔가 좀 시원하게 어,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고, 오 번은 한능검에서 참 많이 나왔던, 예전에 많이 나왔던 바로 여기 나오는 민정문서라는 거예요. 요즘은 뭐 신라 촌락문서라고도 하는 건데요. 자, 일 번에 남겨진 거예요. 근데 여기 핵심 뭐냐면 서원경, 서원경 부근의 네 개 촌락의 인구 현황, 그 다음부터 토지 면적, 뽕나무, 잣나무 수부터 시작해서 말의 수까지 나오는 것이고 삼 년마다 조사했다. 조사한 내용, 아, 삼 년마다 조사한 내용을 상세히 기재했다라고 나왔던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신라 장적, 뭐 신라 촌락문서 여러 가지 명태, 어, 명칭을 써요. 뭐 신라 민정문서라고도 하고, 신라가 예를 들어서 어떻게 각 지방들을 다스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문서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신라의 경제 상황은 뭐냐라는 것이죠. 일 번에 낙랑군과 외에 철을 수출했다 이러면 여러분들 가야 잡으시면 되겠죠. 변한에서 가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번은 꽤 많이 뭐랄까 예전에 많이 나왔던 한능검 선지예요. 북경 나오면 무조건 고구려입니다. 고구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북경은 처음 접하신 분들 위해서 이렇게 있으면 좀 길쭉하게 제가 그리면 여기 있고 여기는 통풍이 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랄까요? 요즘으로 치면 고급지게 좀 필로티 같은 거예요. 아, 여기가 뚫려 있어요. 바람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쭉 통풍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굉장히 뭐 고기를 건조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장 창고로 쓸 수 있는, 여기다 뭔가를 저장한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생긴 게 보통 북경이라는 창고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구려입니다. 자, 삼 번에 활구라고 불리는 은병이 유통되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는 고려예요. 고려. 자, 사 번에 솔빈부의 말 이러면 발해. 자, 오 번에 울산항 당항성이 무역항으로 번성하였다 그러면 정답은 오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라에 대한 얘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육 번 갈까요? 육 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는데요. 어, 이 문제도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육두품 출신이면 한능검 문제를 풀 때 최치원이냐 강수냐 설총이냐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 좀 더 더 가면 뭐 채연이도 등장할 수 있고, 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어, 최승로 같은 경우도 볼 수 있겠는데, 근데 이건 딱 보면 뭐냐면 예, 바로 당나라 빈공과에 급제했는데 격황소서라고, 이게 결정적 힌트죠. 어, 황소를 두려움에 떨게 했다라는 바로 문서인데요. 여기까지 나오면 바로 최치원 나오게 돼 있어요.
심지어 육두품 출신인데 여기 보다시피 관직에서 물러나 해인사에 은거했다. 은둔의 아이콘 이러면 최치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럼 최치원인데 그럼 다른 육두품들을 딱 넣어놨겠죠? 그래서 일 번에 화랑계 나오니까 설총이 되는 것이고, 자, 이 번에 보면 청방 입문표가 나오는데 청방 입문표 한능검 기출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기출은 꼭 풀어보시는 거 당연히 알겠고요. 어, 김인문이 있습니다. 이 김인문, 이 김인문을 풀어주세요라고 해서 글을 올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핵심은 당나라에 보냈어요. 그래서 외교문서예요. 그러면 외교문서를 잘 썼던 육두품 강수가 되겠죠. 자, 삼 번 보면 진성여왕에게 시무 십여 조. 그래서 바로 이게 바로 최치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 번에 청해진 나왔으니까 장보고 되겠고, 오 번은 여러분들 바로 왕오 천축국전, 그래서 해초가 된다. 이렇게 승려죠. 그래서 여러분들 육두품은 거리가 멀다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었고요. 어렵지 않았어요. 자, 칠 번 보시면 밑줄 그은 왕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해서 쭉 나오는데, 자, 이 문제는 나름대로 헷갈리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뭐냐면 황룡사 자체는 진흥왕이고요. 황룡사 구층목탑을 지었으면 선덕여왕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황룡, 그래서 사찰을 짓고 황룡이라고 했다. 황룡사 구층목탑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는 진흥왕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요렇게만 냈으면 굉장히 어려워서 삼 점짜리가 될 뻔했어요. <laughs> 그런데 이게 이 점짜리인 건 바로 거칠부의 국사가 나오죠. 그쵸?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모두 진흥왕에 대한 얘기였고, 사실 한능검을 준다, 준비한다 그러면 진흥왕에 대해서 굉장히 정리를 잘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남는 게 뭐가 있어요? 뭐 화랑도를 개편했다 이런 거 나올 거잖아요. 아니면 여러분들 순수비 기억할 거고. 그래서 여기 쭉 보니까 어, 화랑도 개편했구나. 바로 이렇게 나오는 문제였죠. 자, 그러면 육 세기 진흥왕과 헷갈리게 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육 세기에 뭐 지증왕이라든가 법흥왕이라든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사부를 보내 우산국을 복속시켰다, 지증왕에 대한 얘기고요. 그쵸? 근데 이제 이 번에서 흔들렸을 거란 말이에요. 어, 이게 처음 보는 거야. <laughs> 예상왕 이북에 폐강리를 설치하였다. 여러분들 한능검 계속해서 나오지만 여러분도 듣도 보도 못한 것들 중고등학교 때 본 적 없으면 제끼시면 된다고요. 이거는 통일신라의 선덕왕 때예요. 어려워요. 잡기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넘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삼 번에 관료전을 지급해 녹을 폐지했다. 이거 굉장히 친숙하죠. 신문왕이죠. 자, 오 번에 이 차전의 순교로 불, 불교가 공인되었다 이러면 법흥왕 잡으시면 되니까. 그래서 정답 나올 건 진흥왕 헷갈릴 건 없어요. 정답은 사 번이었다. 즉 이 번 육십삼에는 제가 맨 처음에 뭐라 그랬죠? 그렇죠. 여러분들 A가 나오면 정답은 B 이렇게 나오는 문제였다. 헷갈리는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갈까요? 자, 발해 문제 한번 나왔습니다. 발해 나오면 뭐겠어요? 여러분들 무문선 기억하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뭐가 나왔어요? 예, 바로 대흥 나왔잖아요. 인대건 할 때, 인한 대흥, 건흥 할 때 대흥 나왔으니까 무조건 문왕이에요.
문왕의 두 딸이 있죠. 정혜공주와 정효공주가 있죠. 예. 그런데 정효공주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묻는 건 정효공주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뭐였어요? 문왕에 대한 얘기였잖아요. 문왕에 대해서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일 번 북연의 왕을 신하로 봉하였다. 이제 여기서 여기서 흔들려요. 그렇죠? 이것도 갑자기 처음 보는 선지란 말이에요. 제껴! 우선 놔두고 이 번에 지린선 동모산에서 나라를 세웠다. 이러면 대조영이잖아요. 자, 삼 번 신라의 군대를 파견해 왜를 격퇴하였다라고 돼서 나오죠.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 처음 본, 어, 이건 뭐예요? 어, 이건 처음 본 게 아니죠. 이건 광개토대왕이죠. 고구려 광개토대왕이니까 넘어가시면 되겠고, 사 번에 수도를 상경 용천부로 옮겼다. 그래서 뭐예요? 당의 장안성을 모방했다. 주작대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말 그대로 문화적으로 당나라 것을 수용했단 말이에요. 정답은 사 번이고요. 오 번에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조. 이거는 여러분들 원래 선왕이죠. 무문선 할 때. 예, 그래서 선왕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일 번이 뭐냐? 일 번은 장수왕이에요. 그래서 이 북연하고 교류를 한다든가 아니면 싸우게 되는가 이런 것들, 이제 광개토 대왕이 시작해서 북연의 왕을 신하로 봉하였다, 장수왕으로 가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정답은 사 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굉장히 낯선 선지, 처음 본 선지에 대해서 흔들리지 마라 라는 말씀 드리면서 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 번에서는 요 상황 이후래요. 요 상황 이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최충헌 부자를 죽일 것을 모의하면서, 그럼 무신정권에서도 고려 생각하시면 되겠고, 최충헌 그 이후 보시면 되겠죠. 그럼 뭐예요? 최충헌, 최우, 최양, 최의, 최씨 집안, 그죠? 사 대 육십 년간. 그러면 최충헌 이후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쭉 나와서 최충헌은 즉시 영웅간에 교정 별감을 둔 후 성문을 폐쇄하고 대대적으로 그 무리를 색출하였다. 아, 최충헌 내구나. 그럼 최충헌 이후니까 일 번 김부식이 나, 묘청을 진압하였다. 그러면 문제에서 헷갈리는 건 최충헌 전에 있었던 거 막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묘청의 난, 이자겸의 난, 그렇죠? 다 무신정권 이전에 있었던 거잖아요. 이건 두 개는 다 빼시면 되겠고, 문벌귀족 사이가 흔들리니까 그 다음에 무신정권을 가는 거 아니에요? 그 이전 거 빼자. 그러면 이 번은 뭐냐? 원종과 애노의 난이라고, 혹은 원종과 애노의 농민봉기라고 해서 이건 통일신라 말기죠. 그렇죠? 통일신라 말기. 정확하게 왕으로 얘기하면 최치원 나왔던 진성여왕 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라 때 얘기니까 틀렸고, 사 번 정중부 등이 정변을 일으켜 권력을 차지했다. 이제 무신 정권에 대한 얘기인데 여러분들 경대, 어, 정중부, 그 다음 뭐 경대승, 최충헌 생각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자, 그래서 제가 쫙 안 쓸게요. 여러분들 뭐 저기 이의방부터 시작해서 이건 안 쓰고, 최충헌 전에 여러분들 어, 이미 정중부가 무신정권을 일으켰기 때문에, 무신정변을 일으켰기 때문에 이것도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최충헌 다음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최우, 최항, 최의, 그죠? 김준, 임연, 임유무까지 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그냥 바로 최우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정방이라고 해서 예, 자신의 사랑방에다 설치해서 인사권을 장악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구 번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다. 그래서 이 점짜리로 여러분들이 잡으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갈까요? 십 번은요. 음, 사실 작년도까지 육십이 회까지 한능검에서 불교, 불상, 뭐 공예라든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깜짝 놀랐단 말이죠. 왜 놀랬느냐? 여기 보시면 여기에 뭐 불국사에 있는 탑 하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요? 불국사 삼 층 석탑 아니면 다보탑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예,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나왔으니까 불국사 삼 층 석탑에 대한 얘기고 다보탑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일 층, 이 층, 삼 층 잡아서 바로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이중기단에 있는 옥개석이라고 해서 지붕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그것만 잡으면 바로 나오는 게 불국사 삼 층 석탑이란 말이에요. 자, 이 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쵸? 오 층짜리죠. 이게 정림사지, 예, 부여 정림사지 오 층 석탑. 그러니까 백제 걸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삼 번은 최근에 많이 한능검에 나오죠. 복원이 됐기 때문에 바로 백제 미륵사지 석탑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미륵사지 석탑이고 목탑 양식을 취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사 번은 뭐예요? 화엄사. 여기 여러분 자세, 자세히 보시면 여기 사자상이 있거든요. 화엄사 사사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삼 층이죠. 그래서 삼 층 석탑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능검에서 얘기를 했는지 제가 우리 ebs 중학 프리미엄에서 얘기했는지 신라가 사, 사자를 너무나 사랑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삼국사기에도 보면 삼국유사에 보면 사, 이 사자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사자를 찾아서 카메라 하나 덜렁 들고 경주 곳곳을 돌아다녀서 찍었단 말이에요. 굉장히 많아요. 이 사자에 대한 얘기가 문헌에도 나오고. 그래서 화엄사 사사자 삼층 석탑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 번은 여러분들 이거 월정사 팔각 구층 석탑이에요. 네, 고려시대 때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팔각 구층 석탑, 네, 고려. 그래서 정답은 예, 바로 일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불상도 나오지만 불상도 이번에는 어렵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가겠습니다. 십일 번은 참 한능검에서 많이 나왔던 패턴이죠. 견훤이냐, 궁예냐, 왕건이냐. 한능검 출제진들은 이거 너무나 좋아해요. 특히 와, 견훤 너무 좋아해요. <laughs> 견훤이 아마 가장 제가 알기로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을걸요. 그 다음 왕건, 그 다음 궁예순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완산주 나오고요. 오늘날의 전주를 말합니다. 자, 그리고 신라의 금성을 습격하여 경양을 죽게 하였어요. 그러니까 견훤 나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금산사 유폐되었다가 고려에 귀부했어요. 이렇게 얘기 나오기 때문에 견훤이다. 자, 그러면 이 견훤, 왕건, 궁예 할 때 늘 나오는 게 있죠. 공산 전투에서 왕건이 졌어요. 죽을 뻔했는데 신숭겸이 살려줬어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예, 저기 고창 전투에서 왕건이 이제 이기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일, 이천 전투에서 완전히 끝내요. 그래서 삼, 후삼국 통일이 완전히 끝난다. 요 세 가지 얘기는 정말 작년, 재작년 계속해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공산 전투에서 전사하였다. 견훤이 죽으면 후삼국 시대가 끝났게, 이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틀렸다. 요거는 예, 좀 전에 말씀드렸던 왕건의 오른팔로 여겨지는 신숭겸 등이 이제 이때 당시에 이제 예, 정말 전사하면서 왕건을 지켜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 번 금마저의 미륵사를 창건하였다라고 나오니까 아까 미륵사 석탑과 관련되어 있는데 백제의 무왕이에요. 자, 삼 번 후당과 오월의 사실을 파견했다. 와, 이건 정말 이 한능검 기출을 풀어봤으면 바로 나오는 거죠. 중국에 있는 이 후당과 오월이라고 해서 중국도 혼란기였어요. 오 대 십국이라는 시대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 견훤은 바로 후백제는 후당과 오월과의 사신을 파견하면서 교류를 했다라는 얘기예요. 사 번에 김흠돌 나왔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통일신라의 신문왕 기억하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진골 세력을 숙청했다. 예. 자, 오 번 국호를 마진으로 바꾸고 철원으로 옮겼다, 천도하였다 이러면 여러분들 궁예죠. 예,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가왕의 재위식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했는데 이것도 사실 어렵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맨 밑에 나왔죠, 힌트가. 노비안검법 나왔기 때문에 고려 광종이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고려 광종 시기 하면 노비안검법 말고 뭐가 있어요? 과거제 나오겠죠? 광덕, 준풍 등 뭐 이런 연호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광덕, 준풍 나온단 말이에요. 예. 요즘은 그냥 광덕만 외우지는 않고요. 광덕, 준풍 같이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지만 광종 문제를 맞출 수 있습니다. 과거제 낼라니까 너무 어, 이게 쉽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광덕, 준풍 등의 연호를 사용했다가 정답이었다. 일 번 최승로 시무 이십팔 조 광종 이후가 되겠죠. 그래서 성종으로 잡으시면 되겠고요. 삼 번에 개벽료서 정계, 이 책 약간 어려워요. 이거 태조 왕건이죠. 그냥 태조 이렇게 쓰려다가 왕건으로 쓸게요. 사 번 쌍성총관부 공격, 공격했다 그러면 공민왕. 자, 오 번 상수리 제도가 실시됐다 이러면 여러분 이건 신라죠. 그렇죠? 기인 제도의 어떤 뭐랄까요? 어, 이게 모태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떤 원형이 될 수 있는 게 상수리 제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신라에서 있었다. 지방세력 견제하기 위한 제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고요. 자, 십삼 번 갈까요? 십삼 번은 최근에 좀 많이 나왔던 거예요. 뭐냐면 최충의 구제학당이 있는데 이게 사립학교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학이에요. 그래서 너무 요즘으로 치면 사립대학들이 발전하니까 국공립대 어떻게 할래? 뭐 이런 거잖아요. 자, 그래서 당시 고려가 어떻게 했느냐 이런 얘기를 봤더니 서적포를 두었고 일곱 개의 과목을 가르치는, 여기는 아홉 개 과목 가르치니까 구제학당 이런 거 했단 말이에요. 그럼 남는 게 뭐였어요? 늘 한능검 답이 될 뻔했는데 답이 아니었던 거 뭐 있죠? 그쵸? 뭐 양연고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장학재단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그래서 일 번 독서 삼품과가 나오죠? 이선지도 참 많이 나왔습니다. 통일신라 때, 예, 원성왕 때죠.
그래서 유교 경전을 얼마나 많이 읽었느냐에 따라서 상, 중, 하로 했단 말이에요. 자, 그 얘기고요. 틀렸어요. 이 번 사액선 나왔으면 조선시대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서원은 기본적으로 사립교육기관이란 말이에요. 정답이 될 수 없어요. 삼 번에 사부학당, 이것도 조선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거는 고려 얘기란 말이에요. 고려. 네, 그래서 사 번 양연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심화편 대비하면서 뭐라 하냐면 예종 때, 예종 때 양연고라는 장학기금을 마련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고려 예종 때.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오 번 초계문신제 나왔으니까 조선 후기 정조로 예, 규장각과 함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십사 번 갈까요? 자, 가국가에 대한 고려의 대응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어, 고려가 워낙 외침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그럼 써보면 거란이냐, 여진이냐, 그렇죠? 예, 그 다음 몽골이냐, 왜구냐, 아니면 이제 홍건적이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잖아요. 자, 이렇게 됐는데 양규가 잘 싸웠다 그러면 여러분들 거란의 이 차 침입 당시란 말이에요. 그럼 이건 이제 거란에 대한 얘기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거란에 대한, 거란, 요 나라에 대한, 예, 바로 요 부분이죠. 그래서 고려의 대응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하나 너무 쉬웠어요. 바로 강감찬이 등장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귀주대첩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그렇게 또 삼 점짜리도 아닌 거예요. 그냥 이 점이면 되는 거예요. 네, 일 점 하긴 또 애매하고. 일 번에 강화도로 도부를 옮겼다. 몽골 때문이잖아요. 네. 이번에 광군 조직했다. 이 광군 조직은 진짜 <laughs> 이 광군 조직도 한능검 출제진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정답이 된 적이 없어요. 이렇게 출제진들이 이렇게 생각하겠지. 야, 그 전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오답 선지 중에서 어, 이 정종 얘기, 광, 광군 조직 얘기 많이 했는데 이번에 한번 내보자 이럴 수 있잖아요. 물론 그 전에 약간 한번 정답이었던 적이 있긴 하지만 보통은 틀린 선지를 많이 나왔단 말이야. 그럼 이번에 가자라고 해서 정답이 이 번 된단 말이에요. 고려 정종 때 거란을 막기 위해서 만들었던 게 바로 광군이란 말이에요. 삼 번 박위를 파견하였다라고 해서 나오죠. 어, 바로 쓰시마섬 토벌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왜구를 치기 위해서 왜구의 소굴을 쳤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 번에 사군을 설치했다라고 하죠. 이거는 조선시대죠. 세종대왕 때고요. 그래서 여진족을 치기 위해서 예, 여진족을 몰아내고 사군을 설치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오 번에 신기, 신보, 항마군으로 구성된 별무반 나왔다. 그럼 여러분들 바로 윤관 나와야 되겠고, 예, 고려의 윤관 누구 막기 위해서 그랬어요? 네, 바로 여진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정답은 바로 이 번이 된다라고 예, 한능검 기출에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보시면 와, 이거 보면 직지심체요절, 예, 고려시대의 문화고요. 그쵸? 천산대렵도 이거 공민왕이 그린 것으로 예, 알려진 고려에 대한 얘기죠. 네, 그러면 결국 고려의 문화이기 때문에 정답은 되게 쉽게 고려청자 잡으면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이 나머지 것들도 어려운 게 전혀 없었어요. 그렇죠? 금동대향론 너무나 잘 알다시피 여러분들 백제 거였고, 그 다음에 호우총 신라죠. 여기 새겨진 글자는 광개토 대왕을 뜻하지만 바로 이건 신라의 호우총이란 말이에요. 자, 사 번 이불병자상, 이것도 한능검에서 참 많이 나왔죠. 발해죠.
자, 오 번의 인왕제색도 겸재정선, 예, 조선 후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조선 후기 이렇게 쓰면 정답은 뭐 굉장히 쉽게 고려 청자, 청자 상감, 모란문 표주박 모양 주전자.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잡으면 되겠다. 자, 그럼 십육 번 갈까요? 십육 번은 의천이냐 지눌이냐 굉장히 많이 나온 거 있죠. 요 부분이에요. 그래서 불교계에서 나왔는데 보조국사, 예, 불일 보조국사, 이게 거의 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결정적 힌트 또 있죠. 송광사에서 신앙결사운동을 했다. 이러면 의천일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당연히 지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 지눌하면 돈오점수, 그렇죠? 여러분들이 정의 쌍수 기억하잖아요. 돈오점수, 예, 참선, 바로 예, 선종에서의 참선을 강조했고요. 돈오점수, 돈오라고 해서 깨달음을 얻었으면 점수, 반복 수행해야 된다라는 가르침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이 바로 대각국사 의천이죠. 예. 아, 의천, 죄송합니다. 자, 삼 번에 보면 선문 염송집을 편찬하고 여기 보시다시피 유불일치설이니까 해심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사 번 해동고승전 오래간만에 나왔네요. 각훈. 그리고 오 번 보현시본가. 아, 진짜 이 선지도 오랜만에 나왔어요. 그래서 보현시본가를 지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균여의 균여, 승려 균여를 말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심화편 그렇게 어렵진 않았다. 초반만 넘겼으면 앞으로 십칠 번부터는 우리가 좀 더 더 빠르게 갈 수 있다라는 여러분들 생각으로 저와 함께 계속해서 십칠 번부터 해설 잠시 뒤에 계속해서 진행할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잠시 뒤에 뵐게요.